오, 너굴?
바둑튜브.
안녕하세요. 바둑 알려주는 너굴입니다. 오늘은 상대방 집에 침입할 때 어디로 침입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너구리가 알려주도록 할게요.
바둑튜브.
바둑을 두다가 여러 모양이 나올 수 있는데, 자, 백이 둘 차례인데요. 자, 이 백돌이 흑집을 부술 때 어디로 침입을 하는 게 좋을지에 대해서 너구리가 알려주도록 할 거예요. 자, 우리 친구는 1번과 2번 중에 자, 어디로 두는 게 더 잘 두었다고 생각합니까?
2번이요.
오, 2번이요. 오, 1번으로 두는 거는 왜 안 좋을까요? 이걸 알아야 됩니다.
주변에 상대방 돌이 너무 많아요.
오, 어제 바둑 배우고 왔어요? 깜짝 놀랐네. 맞아요. 주변에 상대방 돌이 병사들이 너무나 많죠. 근데 너무나 좁습니다. 이렇게 좁은 공간에 백이 들어가면은 으아 해가지고 흑이 막습니다. 그럼 백돌이 오, 나 도망갈래 도망갈래 도망갈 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여기도 이제 끊기게 되고요. 자, 안 끊기려고 이쪽으로 도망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쪽으로 나오는 쪽을 막고요. 자, 백이 도망가려고 하더라도 자, 여기 끊기는 약점 딱 지키더라도 자, 이렇게 흑이 이쪽으로 오면서 이 돌이 지금 갇혀 있어요. 더 이상 도망갈 공간이 없습니다. 이 돌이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죽어요.
그쵸? 잡히게 되죠. 돌이 죽을 수는 없으니까 우리 잡힌다라는 표현을 쓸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병사들이 많은데 좁은 공간에 이렇게 들어가는 것은 별로 좋은 방법이 아니에요. 병사들이 최대한 없는 공간으로 넓은 쪽으로 들어가 줘야 되는 게 좋은 수인데, 이렇게 오는 거는 이 돌을 흑이 잘 공격을 갈 수가 없어요. 흑이 이 돌을 공격하려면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이쪽으로 막든지 이쪽으로 막든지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두는 거는 백돌이 좀 넓은 공간, 여기가 넓죠? 여긴 좁고 넓은 공간으로 탈출할래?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러면 나오는 쪽으로 방향으로 막기, 쫑쫑쫑쫑쫑 뿅, 뿅, 뿅 한 다음에 마지막 여기 궁도를 넓혀주면 되는 거죠. 여기 넓히게 되면 백이 약점을 하나 딱 지켜주는 순간 여기가 백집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생겨버렸습니다. 이 돌은 그러면은 살았을까요? 잡혔을까요? 백돌이?
살았어요.
살았습니다. 아까랑은 완전하게 다르죠. 아까는 집이 한 집도 없었는데 지금은 넓은 공간으로 침입하기 때문에 안전하게 살아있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두게 되면 상대방의 귀를 다 빼앗을 수가 있는 겁니다. 다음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문제입니다. 이런 모양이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흑이 둘 차례입니다. 흑이 어디로 상대방 집에 침입을 하는 게 좋을 것이냐? 너구리가 보기를 줄게요. 1번으로 두는 게 좋다. 아니면 2번으로 두는 게 좋다. 자, 몇 번으로 두는 게 좋을까요?
2번이요.
2번이요. 오, 왜 그렇게 생각합니까?
넓어요.
넓어요. 그렇죠. 자, 여기는 병사들이 많아요? 작아요?
많아요.
많죠. 그쵸? 자, 병사들이 엄청나게 많이 포진되고 있습니다. 병사들이 이렇게 많아가지고 여기는 되게 좁습니다. 좁은 데다 이렇게 들어가 볼까요? 한번. 자, 이렇게 들어갔을 때는 자, 넓은 쪽을 막아야 돼요. 항상 넓은 쪽을 막고, 그 다음에 흑이 도망가고 싶어도 도망갈 수가 없어요. 도망가고 싶어도 도망갈 수가 없다. 이쪽으로 오게 되면 자, 이 돌이 갇혀 있습니다. 이 돌은 더 이상 살릴 수가 없어요. 이쪽은 넓습니다. 엄청 넓어요. 자, 이쪽으로 침입을 하게 되면 이 백돌이 이 돌을 위에서 막더라도 이번엔 젖히고, 자, 이런 식으로 진행의 모양이 됩니다. 이렇게 되고요. 이렇게 되고 이런 식으로 두게 되면 여기 공간이 흑땅으로 변신을 하겠죠. 그렇죠. 여기는 흑이 두게 되면 너무 좁기 때문에 잡히는데 이렇게 두게 되면 공간이 많이 있기 때문에 흑이 살 수가 있는 겁니다. 백이 이쪽으로 더 이상 흑이 못 오게 이쪽으로 공격이 오더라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중앙으로 한 칸을 뛰어서 도망 나가거나 아니면 뒤에다 붙여가지고 여기 공간을 만들어서 살거나 이런 식으로 두게 되면 넓은 공간으로 가야지만 이 돌이 살 확률이 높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문제입니다. 세 번째 문제인데 바둑이 이렇게 진행된 모양이에요. 이번에는 흑돌이 상대방 돌을 침입을 할 겁니다. 자, 이 상황에서 우리 친구가 한번 놓아볼까요? 만약에 내가 흑이라고 한다면 어디다 두는 게 좋을지 한번 두어보세요. 와, 좋습니다. 좋아요. 자, 이렇게 둔 이유는 여기 집을 지키겠다라는 의미가 있는 거죠. 이 수도 엄청나게 좋은 수입니다. 근데 이제는 우리가 지금 배우는 거는, 자, 우리 집을 지키는 것도 되게 중요한데 상대방 집을 없애기 위해서. 그렇다면 다시 한번 둬볼까요? 어디가 좋을까요? 여기도 되게 좋은 수가 됩니다. 오, 여기도 되게 좋은 수예요. 여기 공간이 조금 넓죠? 자, 여기보다는 더 좋은 수가 있습니다. 여기다 두는 거는, 자, 백이 이런 식으로 공격을 오게 되면 흑이 도망가야 되는데 이렇게 두면서 결국에는 갇히게 됩니다. 여기 벽들이 있기 때문에 이 돌이 쉽게 살아나갈 수가 없어요. 생각보다 튼튼하거든요. 그렇다면 보기를 줄게요. 1번으로 두는 게 좋을까? 아니면 2번으로 두는 게 좋을까?
여기요.
그렇죠. 1번에다 두는 게 조금 더 좋아요. 자, 2번에다 두는 거는 좀 막으면 돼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도망가고 싶어도 도망갈 수가 없어요. 이쪽으로 막아도 마찬가지예요. 흑이 도망갈 곳은 여기 옆에밖에 없는데 그냥 막아버려요. 잡혀요. 너무나 병사들이 많기 때문에 여기다 두는 거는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넓은 곳, 요곳을 두게 되면 됩니다. 이곳을 두게 되면 오, 이 친구랑 이 친구랑 지금 연결하지 못하게 둘래? 밀고 나오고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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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아까랑 똑같은 모양입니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자, 이렇게 되면은 여기 공간이 흑땅으로 변신을 하겠죠. 백땅이 다 없어졌어. 그럼 백은 이렇게 왔을 때 여기까지는 뭐 둘 수 있습니다. 충분히 둘 수도 있는데 그냥 알기 쉽게 뭐 이렇게 둬도 돼요. 이렇게 두고 흑집, 여기는 그냥 집을 주고 여기 집을 얻자. 이런 식으로 두게 되면 조금 편해요. 이게 바로 좁은 곳과 넓은 곳 침입하기였습니다. 오늘 너무나 잘했습니다. 친구 수고 많았어요. 안녕.
안녕.
너굴.